예, 오늘은 부활절 칸타타가 있어서 곧 이어서 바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제 따뜻한 봄과 함께 찾아온 이 부활의 아침에 예, 죽음을 이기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번 주일만 해도 갑자기 기온이 차가워졌었습니다. 강원도에는 눈이 내렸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순간적으로 추워졌다 해도 우리는 이미 순리대로 계절이 변화한다 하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추위가 기승을 부려도 때가 되면 봄이 되고 늦더위가 기승을 부린다고 해도 시간이 지나면 가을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는 겁니다. 겨울이 지나 봄이 되면 꽃이 피고 여름이 되면 열매가 있고 가을이 되면 열매를 따는 것. 바로 이 생명의 순환을 신학적으로는 자연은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부활송을 쓴 구상시인의 시는 죽어 썩은 것 같은 매화의 옛 등걸에 부활의 화관인, 부활의 화관인 듯 꽃이 눈부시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등걸이란 줄기나 가지가 잘려져 있는 나무의 밑둥, 바로 이 뜻입니다. 죽어 썩어진 듯한 매화나무 밑둥에도 꽃이 피어오르는 그 모습에서 주님의 부활을 생각해낸 겁니다. 눈부신 매화를 바라보면서 구상시인은 당신 안에 생명을 둔 만물이 저렇게 저렇듯 죽어도 죽지 않고 또다시 소생하고 변신함을 보느니 당신이 몸소 부활로 증거한 우리의 부활이야 의심이, 의심할 수 있으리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 모두 하나님 안에 있다는 신앙적 세계관 안에 살고 있습니다. 영국의 종교학자인 니니안 스마트는 종교란 세계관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세계관을 종교라고 한다면 모든 사람들이 다 종교인일 것입니다. 만일 누군가가 세상은 물질과 우연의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는 유물론적 세계관을 지니고 있고 이를 믿는 유물론적 종교인입니다. 그런데 구상시인과 같이 하나님 안에 만물이 있다고 본다면 그는 기독교 신앙인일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만물이 있다고 믿는다고 해서 신앙인들이 자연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는 그렇게 믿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해해 가는 겁니다. 구상시인은 매화가 잘라진 등걸에 가지가 나고 꽃이 피어오르는 것을 보면서 주님, 주님의 부활을 생각하고 우리의 부활도 의심 없이 믿는다고 신앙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당신의 부활이 있으므로 진리가 있고 당신의 부활이 있으니 정의가 이기고 당신의 부활이 있으니 고통도 값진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도 허무의 수렁텅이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부활의 신앙이 있으니 이 세상은 악이 득세하는 것 같으나 결국 정의가 승리한다는 것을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의 세상을 위해 고통을 당해도 그 고통은 결코 의미 없는 고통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오늘 설교의 제목은 일상의 그러므로 부활의 그러나입니다. 이 제목은 스위스의 신학자 칼 바르트가 말한 복음은 자연스러운 그러므로가 아니라 기적적인 그럼에도 불구하고다. 바로 여기서 찾은 겁니다. 그러므로는 순응하는 접속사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곧 그러나는 반항하는 접속사입니다. 그러므로는 앞과 뒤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것인데 반해 그러나는 앞의 문장을 뒤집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반항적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기적은 자연의 순리에 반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칼 바르트는 복음은 자연스러운 순응이 아니라 기적적인 반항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인데요. 부활의 복음은 결코 순응적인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부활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연에 반항하는 것이고 우리의 상식에 반항하는 것이고 그래서 자연적이고 순응적인 우리의 삶과 상식에 반항하는 겁니다. 마치 구상 시인의 말과 같이 부활과 생명이 있으니 거짓이 지배하는 이 세상에 반항하여 진리를 믿는 것이 부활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복음은 불의가 지배하는 세상에 반항하여 정의를 믿는 것이고 진리와 정의를 향한 그 고통은 결코 불필요한 시간 낭비가 아니고 값지고 소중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러나의 반항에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순응하면서 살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죽음의 힘이 너무나도 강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을 죽일 수 있는 힘을 가진 권력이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도 제자들은 죽음을 두려워했고 자신들에게 죽음을 줄 수 있는 로마와 유대의 권력을 두려워했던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권력의 지배 아래 순응하면서 살아가려고 했던 겁니다. 복음서 전체에서 제자들이, 제자들은 부활의 처음 소식을 들었을 때 이들은 믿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들은 모두 믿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에게는 이 말이 어처구니 없는 말로 들렸으므로 그들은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어처구니 없는 말로 들렸다. 이 말은 희랍어 레로스를 번역한 말인데요. 이 말은 어처구니 없다라는 정중한 표현이 아닙니다. 가장 가까운 우리말은 헛소리라든지 미친 소리입니다. 미친 소리로 들었다는 겁니다. 이들이 합리적이었단 말이 아닙니다. 실제 이들에게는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이 박힌 요한, 요한복음 역시 마찬가지로 모두 다 주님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주간의 첫날 이른 새벽에 막달라 사람 마리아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 어귀를 막은 돌이 이미 옮겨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갔습니다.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빈 무덤을 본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부활하시다고, 부활하셨다고 하지 않고 누가 주님의 시선을 무덤에서 가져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삼 절과 사 절 상반절에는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와서 무덤으로 갔다. 둘이 함께 뛰었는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잠깐 그림을 보겠습니다. 이 작품은 한번 보여드린 적도 있는 것 같은데요. 스위스의 화가 외젠 비르낭의 작품 부활, 아, 부활의 아침 무덤으로 달려가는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이들은 열심히 뛰어가는 것은 부활하신 주님을 찾기 위해서 뛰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 의하면 이 둘은 모두 다 예수의 시체가 사라졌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무덤으로 뛰어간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무덤가에 가서 빈 무덤을 보았지만 요한복음 이십 장 구 절에는 아직도 그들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반드시 살아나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깨닫지 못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부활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 시체를 가져갔다 이렇게 생각했던 겁니다. 이들이 돌아가고 나서 마리아는 무덤 밖에서 울고 있는데 그 앞에 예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런데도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역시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자연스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 죽어야 하고 예수께서도 십자가에서 죽으셨으니 그 시체 또한 무덤에 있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부활은 자연스러운 그러므로에 있지 않다고 했습니다. 부활은 반항적인 그러나에 있다고 했습니다. 마리아가 동산지기인 줄 알았던 예수께서 마리아라고, 마리아야라고 하시니 마리아는 라브니, 곧 선생님이라고 했습니다. 이때 예수께서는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내게 손을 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희랍어 원어 그대로 옮기면 계속해서 나를 붙들지 말라, 바로 이 말씀입니다. 무엇을 계속해서 붙들지 말라는 뜻입니까? 마리아는 예수께서 죽은 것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시체를 누군가 가지고 간 것이라고 생각했고 제자들도 빈 무덤을 보고 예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예수께서는 계속해서 나를 붙들지 말라고 하십니다. 계속해서 죽음을 붙들지 말라. 계속해서 누군가 예수의 시체를 가져갔다는 그 생각을 붙들지 말라. 바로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순응하는 그러므로를 붙들지 말라. 이 순응적인 죽음에 반항하는 그러나를 통해 내 앞에 있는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이 말씀이 아닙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서는 이 반항적인 접속사인 그러나를 여섯 번이나 사용해서 끊임없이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 안에는 이 말씀이 드러나 있지 않지만 원문에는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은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이십사 장 일 절 읽겠습니다. 그러나 일해의 첫날 이른 새벽에 여자들은 준비한 향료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왜 이십사 장 일 절은 그러나로 시작하는 겁니까? 그 앞문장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오십오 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를 따라다니던 여자들이 뒤따라가서 그 무덤을 보고 또 그의 시신이 어떻게 안장되었는지를 살펴보았다. 예수께서 무덤에 안장되셨다. 그리고 그들은 집에 돌아와서 향료와 향유를 만져, 마련하였고 이십육 절에는 여인들은 안식일에 쉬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첫 이른 새벽 전혀 새로운 얘기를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 절에 그들은 무덤 어귀를 막은 돌이 무덤에서 굴러, 굴러져 나간 것을 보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다음 절 이십사 장 삼 절에 또다시 그러나가 등장합니다. 이십사 장 삼 절 읽겠습니다. 그들이 안으로, 그러나 그들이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의 시신이 없었다. 무덤이 굴, 무덤의 돌이 굴려져 나갔다. 그러나 그 무덤은 빈 무덤이었다. 이 말입니다. 무덤에는 시체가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무덤에는 시체가 없었다는 겁니다. 무덤에는 당연히 시체가 있어야 하지만 그러나 시체가 없었습니다. 당연한 상식에 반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인들은 어찌할 줄을 몰라 당황해하면서 얼굴을 아래로 숙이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에서 육 절까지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은 두려워서 얼굴을 아래로 숙이고 있었는데 그러나 그 남자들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그분은 여기 계시지 않고 그러나 살아나셨다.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아라. 괄호를 쳐둔 것은 우리말 성경에는 없습니다. 희랍어 원전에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에는 저렇게 그러나가 두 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들이 두려워서 머리를 숙이고 있었는데 그러나 그 남자들이 어찌하여 살아있는 분을 죽은 자 가운데에서 찾고 있는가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분은 여기 무덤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고 말합니다. 무덤과 살아나셨다는 말 사이에 그러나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란 반항하는 접속사라고 했습니다. 무덤에 반항하여 죽음에 반항하여 지금 살아나셨고 살아나셨다고 그 빛나는 옷을 입은 사람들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왜 죽음을 붙들고 죽음에 순응하고 있느냐? 왜 죽음에 반항하지 못하느냐? 그래서 죽음에 반항하고 이긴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붙들지 못하고 있느냐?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누가복음은 끊임없이 그러나를 사용하면서 예수의 이야기는 죽음으로 끝이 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끊임없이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복음은 성금요일 십자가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안식 후 첫 주일에 일어난 생명의 사건으로 계속되고, 바로 그 사건은 지금 이 생명의 사건은 이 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한복음에서 마리아를 만난 내 몸에 손을 대지 말라, 내 과거를 붙들지 말라, 죽음을 붙들지 말라고 하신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기를 내가 나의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곧 너희의 하나님께로 올라간다고 말하여라. 과거 하나님은 예수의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나의 아버지가 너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의 아버지요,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라는 겁니다. 과거 우리가 죽음을 붙들고 있을 때 자연의 법칙처럼 모든 사람은 태어난다, 태어난 모든 사람은 죽는다, 그러므로 나도 죽는다. 이 죽음의 법칙 안에 살아왔던 우리에게 예수께서는 나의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요, 나의 아버지는 너의 아버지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께서 나를 죽음에서 일으키셨듯이 너의 하나님, 너의 아버지도 너를 죽음에서 일으키신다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은 여섯 번이나 그러나를 통해서 예수의 이야기, 생명의 이야기는 로마의 권력과 유다의 종교 권력이 만들어낸 십자가로 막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의 이야기를 끝내려고 했지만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명은 십자가로, 폭력으로, 불의로, 거짓으로도 막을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께서는 마리아에게 나를 붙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죽은 나를 붙들지 말라, 과거를 붙들지 말라, 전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은 끈질기게 그 반항적인 접속사인 그러나를 통해서 폭력과 죽음과 거짓의 역사를 거스리는 평화와 생명과 진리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죽음과 이 죽음의 문화는, 문화는 무엇입니까? 무엇이 우리를 죽음과 같이 무기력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 공덕교회를 막아서고 있고 무엇이 우리에게 미래를 바라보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에게 이 죽음의 문화에 순응하는 일상이 일상의 그러므로를 믿으면서 살아가게끔 강요하고 있습니까?
죽음을 넘어 생명을 믿고 이 생명이 또 다른 생명으로 이어나간다는 확신을 안고 살아간 그 사람들의 이해, 그 사람들에 의해 그러나를 통해 생명을 믿었던 그 사람들이 바로 지금의 나라, 또한 지금의 교회를 만들어 온 것이 아닙니까? 이집트의 노예로 살던 히브리인들은 고통에 순응하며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순응적인 삶을 바꿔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예였던 히브리 백성에게 나는 너희를 이 노예의 삶에서 벗어나게 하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순응하는 그러므로의 삶에서 반항적인 그러나를 통해 이들을 해방시키시고 이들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것 아닙니까? 웨슬리는 타락한 영국의 문화, 문화 안에서 반항적인 접속사인 그러나를 통해 생명과 성화의 삶을 믿으며 살지 않았습니다. 히틀러가 지배하는 독일에서 디트리히 본회퍼는 그러나를 통해 죽음을 이긴 생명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본회퍼는 나치와 같은 극단적 생각들이 얼마나 위험하고 그런 생각조차 하지 말아야 한다고 지금까지 우리들에게 말하고 증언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 땅도 일제에 순응하는 사람들만 있었다면, 독재에 순응하는 사람들만 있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저들에게 노예의 삶을 살고 있었을 것 아닙니까? 이 폭력의 그러나로 반항하고 평화와 자유와 민주주의에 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과 시민들이 또한 교회 안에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를 확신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들로 인해서 바로 이들이 끊임없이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온 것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음이 지배하는 이 세상의 문화 안에서 무덤을 찾아온 그 여자들처럼 얼굴을 아래로 숙이고 죽음에, 죽음에 순응하고 있는 우리에게 성경은 어찌하여 너희들은 살아계신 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찾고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살아나셨고 지금 살아나시어 우리와 같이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하나님은 곧 우리의 하나님이고 예수의 아버지는 곧 우리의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를 살리시듯 이미 주님 안에서 죽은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다시 살리셨고 저와 여러분을 일으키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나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우리 교회를 바라, 변화시키고 과거만을 바라보던 우리의 눈을 돌려 이제 우리의 몸을 일으켜 지금과 미래를 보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죽음에 정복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죽음이 만들어내는 이 문화, 해도 소용없다, 뭘 하려고 하느냐, 이 생각을 극복하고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이 약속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갔던 것처럼 팔십 세의 모세가 민족의 지도자로 다시 일어선 것처럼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올라가듯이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새 생명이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공덕교회 위에 충만해져서 부활의 신앙으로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우리 교회, 또한 우리의 삶, 생명력이 있는 우리의 삶과 우리 공덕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죽음을 역행하는 바로 이 부활의 신앙으로서 우리가 죽음을 향해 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을 향해서 나아간다는 바로 이 신앙을 가지고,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바로 이 우리를 지배, 지배하고 있는 죽음의 문화를 극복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공덕교회를 지배하고 있는 절망과 또한 한숨의 문화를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바로 부활과 새로움과 새로운 미래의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도 늘 희망에 넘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계시고 우리 주변에 살아계시고 우리 교회에도 살아계시고 우리 가정에 살아계셔서 우리가 늘 희망을 가지고 또한 우리가 미래를 가지고 우리가 사랑을 가지고 평화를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힘을 내려주시기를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